2024년 수능 대비 수능 특강 영어 3강 의미추론의 exercise 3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문장 볼게요. 무슨 얘기하냐면 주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Particular, 특유한 특징이에요. 이야기에 있어서 특유한 특징, 즉 이야기에서 두드러지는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요건데 they, 이야기들은요, have 이러한 능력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어떤 능력이냐면 transport, 독자들을 transport 할 수 있는 이러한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이다. Transport는 이동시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뜻이 있냐면 한 사람이 다른 시공간에 있는 느낌을 갖게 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한 사람이 다른 시공간에 있는 느낌을 갖게 하다. 그러니까 독자가 다른 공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갖게 하는 그러한 능력을 이야기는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지문의 앞뒤 뭐 논문이겠죠. 그거를 보면 이런 내용이에요. 어떤 그냥 내가 claim, state 말하고 주장하는 것보다 이야기를 통해서 얘기했을 때 사람들의 몰입도가 높아진다라는 얘기거든요. 그걸 좀 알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야기 얘기인데요. 이야기는 능력이 있대요. 독자로 하여금 다른 공간에 있게 하는, 그러니까 이야기에 빠져들게 되는 거죠. Transport라고 쓸까요? 이렇게 하는, 다른 공간에 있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 들게 만드는 능력이 있대요. 가볼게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경험하는 동안 한 사람이요, can feel, 이렇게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involved, 감정적으로 몰입된 걸 느낄 수 있대요. 그리고요, feel as if, 마치 이러한 것처럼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being swept away, sweep away는 휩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빠져드는 거예요. 뭐로써? Participant, 참여자로서 그 이야기에 막 빠져드는 것 같은, 휩쓸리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야기를 읽으면서 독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감정적으로 몰입되고요. 또 참여자로서 몰입되는, 그 이야기에 빠져드는 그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계속 가볼게요. 그러니까 there is evidence, 증거가 있다라는 거예요. 보겠습니다. 몇 가지 증거가 있는데요. 동격의 that이겠죠. Being transported, 빠져드는 거예요. 어디에? 이야기 속에 이렇게 빠져드는 것은요. 즉 이야기 속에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갖는 것은요. requires, 요걸 요구합니다. 불신의 유예, suspension은 멈춰놓는 거죠. 불신의 유예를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뒤에 이제 설명이 나오겠지만 먼저 설명을 하자면 이야기를 읽으면서 해리포터나 주라기 공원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이게 말이 되나? 호박에서 공룡을 만든다고? 이게 말이 되나? 라고 하면 재미가 없죠. 그러니까 무언가 이야기 속에 몰입한다라는 것은요. 불신, 이걸 좀 유예시켜 놓는 걸 요구한다라는 거죠. 계속 가볼게요. 부연 설명이 나옵니다. 세미콜론. 즉 즐기는 것인데요. 주라기 공원의 이야기나 해리포터 이야기를 즐기는 것은요. may involve, 이걸 수반한다라는 거죠. Putting aside, 제쳐두는 거예요. 옆에다가 put 두는 건 제쳐두는 거죠. 무엇을? 이것인데요. 한 사람이 알고 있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이 세상에 대해서. 어떤 세상이냐면 대비되는 거죠. 이 이야기와 대비되는 세상, 이 세상에 대해서 그 사람이 알고 있는 것, 요거를 좀 put aside, 제쳐두는 걸 수반한다 라는 거죠. that절이 이제 여기 that절 그냥 간단하게 좀 단순하게 that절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보기 좋게. Involve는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급합니다. to부정사 쓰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쳐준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즉 이야기에 몰입한다라는 건 이제 뭐냐면 뭐죠? 불신을 유예한다라는 거죠. 그냥 이야기 자체를 믿어보는 거예요. 그래야 재밌잖아요. 그 다음에 어떤 그 세상 현실, 이 이야기와 대비되는 세상이라는 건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실질적인 현실을 말하는 거죠. 그 현실을 옆으로 제쳐두는 거죠. 차치한다라고 표현을 좀 해보겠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관계대명사인데요. 이번에는 suggest, 요걸 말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예상치 못한 결과를 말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괄호친 건 좀 이따가 봐볼게요. 그러니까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말하는 결과를 말하는 얘기가 있어요. 이게 해리포터나 주라기 공원 같은 이야기예요. 그거는 result in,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냐면 독자들이, 좀 이따 설명할게요. 독자들이 being slower, 느려지게 되는 결과를 초래한다라는 거예요. 뭐 하는 데 있어서? To verify, 확인하는 데 있어서. 잘 알려진 사실, 이건 내가 알고 있는 현실인 거죠. 이걸 확인하는 데 있어서 느려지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실제 이야기는 아, 요거부터 볼게요. 예상치 못한 결과를 말하는 이야기. 즉 조지 워싱턴은 거절했다. 지명되는 걸 거절했다. To become United States의 첫 번째 대통령이 되는 지명을 받는 걸 거절했다. 어? 내가 생각도 못한 이야기야. 그래? 그러니까 요거를 딱 들으면 여기에 몰입하게 되는 거죠. 이 이야기를 들으면은 그 뭐죠? 불신을 유예하고 이걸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을 확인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게 되는 거죠. 조지 워싱턴은 실제로 미국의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었죠. 합의가 됐죠. 그러니까 그걸 확인하는데 느려지는 거죠. 됐습니까? 근데 여기에 result in을 우리가 한 번만 좀 봐보면 여기가 보이겠죠? result in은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고 어떠한 결과를 초래하는 거죠. 여기 뒤에는 동명사가 올 거예요. 그죠? 여기 뒤에는 동명사가 올 수 있죠. 명사가 오는 자리니까. 그런데 이 동명사가 만약에 온다라고 했을 때 동명사 앞에 여기다가 명사 하나 이렇게 넣어주면 얘가 의미상의 주어가 돼요. 이 동작의 주인인 거죠. 이 동명사 동작의 주인인 거예요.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은는이가 이렇게 해석해주면 됩니다. 그냥 주어처럼 은는이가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요. 얘가 요구하는 결과가 나왔다. 얘가 요구하는 결과가 초래되었다. 이런 해석이죠. 다시 해석해 볼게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요, 이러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독자가 이걸 확인하는데 느려지게 만든다 정도의 해석이죠. 독자가 이걸 확인하는데 느려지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해 주시고 그만큼 우리가 몰입했을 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현실 감각이 떨어지는 거죠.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불신을 좀 유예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불신의 유예라는 것은요, may make, 만들 수 있어요. 누군가가요, 덜 likely to spot, 발견하게. likely to는 뭐뭐 하기 쉽고 뭐뭐 하는 경향이 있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less가 들어갔으니까 덜 발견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문제를 덜 발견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어디에서? 이야기에서 말이에요. 아이, 저기 어떻게 벽에 승강장에 있어. 이러면 안 되죠. 해리포터를 읽으면서. 그러니까 문제를 덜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여기에서 예증되었듯이 말이에요. 어디에서 예증됐냐면 어떤 연구에서 예증이 된 거예요. 어떤 연구인지 꾸며주죠.
Which가 전치사랑 같이 나오면 전치사의 의미를 살려주면 해석이 편합니다. 볼게요. 어떤 연구에 의해서 예증이 됐듯이 말입니다. 이 연구 안에서 참가자들이 read, 읽었어요. 이야기를 읽고요. 참가자들이 circled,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어떤 잘못된 정보가 있거나 어떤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어떤 부분? did not make sense, 상식적이지 않은 뭔가 합리적이지 않은 그런 부분이 있거나 잘못된 정보가 있으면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고 했단 말이에요. 이러한 연구에서 예증되었듯이 이야기 속에서 사람들은 문제를 덜 발견하게 돼요. 어떤 사람들? 문제를 아니죠. 불신을 유예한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이거 좀 이따가 얘기가 나오겠지만 이야기를 읽어요. 분명히 잘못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럼 거기다가 이제 동그라미를 친 거죠. 그런데 불신을 유예한 사람들, 오, 그냥 몰입하고 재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동그라미를 덜 치겠죠. 그런데 불신을 계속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동그라미를 많이 치겠죠. 그 얘기를 할 겁니다. 볼게요. 그러니까 그런이랑 그 그린이랑 브락이라는 사람이요. 이분들은요, refer to 얘기합니다. refer to A as B, A를 B라고 말합니다. 이 방법을요, 피노키오 circling, 피노키오 동그라미 치기라고 말하는데요. 피노키오는 거짓말하면 코가 길어지는 친구죠. 볼게요. 이걸 피노키오 거짓말, 아 거짓말이래. 동그라미 치기라고 얘기하는데요. Just as, 마치 이러한 것처럼 꼭두각시죠. 꼭두각시의 코가요, signaled, 신호를 줍니다. 언제? 그가 잘못된 말, 거짓말을 할 때마다 신호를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가 거짓말을 할 때 신호를 코가 길어지는 그 신호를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작가가 일부러 leave 남겼어요. 단서를 남겼어요. 뭐 할 때? 그 작가들이 are being untruthful, 믿을 수 없을 때, 즉 자기가 거짓말을 하고 있을 때, 작가들이요, untruthful, 믿을 수 없을 때, 거짓말을 하고 있을 때 그때마다 단서를 남겼어요. 사람들이 이거 거짓말, 이거 거짓말, 말도 안 돼, 이런 거 알겠죠. 그런데 그때 독자들이 있어요. Were more 더욱더 transported by the story. 그 이야기에 의해서 더욱더 내가 그 이야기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사람들이죠. 즉 그 이야기에 몰입한 사람들은요, spotted, 더 적은 피노키오를 발견했다 라는 거죠. 더 적은 피노키오를 발견한 건 무언가 이건 말도 안 된다, 이건 거짓말이다 하는 부분을 덜 발견한 거예요. 그만큼 불신을 유예하고 몰입했으니까. 그래서 이거의 하나의 예증의 하나로 피노키오 동그라미 치기가 나온 거죠. 동그라 글씨 미안합니다. 피노키오 동그라미 치기가 나온 거죠. 됐죠? 호두까 그렇죠. 그래서 요거 잘 봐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이제 fewer 말고 more 이런 게 들어가면은 안 되고 내용 파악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이게 미안한데 이거 패드 껍데기를 좀 벗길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분필도 새로 꺼냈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4번은 마케팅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요즘에는 마케팅 회사가, 부서가 인기가 또 많죠. 저는 강사가 되는 걸 추천합니다. 농담이에요. 강사 하지 마시고. 보겠습니다. 마케팅이라는 것은요, 광고죠. 즉 광고. 마케팅은요, is 이걸 근거로 합니다. 이러한 개념을 근거로 해요. 어떤 개념이냐면 that are 20년 지난 그러한 개념 원리를 근거로 한다라는 거예요. 뭔가 좀 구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마케팅은, 이 소재는 마케팅이에요. 마케팅은 20년 전에 어떤 개념을 근거로 한다. 계속 가볼게요. 지금 어떤 개념이냐면 이런 개념이에요. 첫 번째, 동격의 that입니다. 만약에요, 너가 put 충분한 메시지를요, out there 바깥으로 보내요. 너가 충분한 메시지를 바깥으로 보내면 some of them 그 메시지들 중 몇몇이 will be heard 들릴 것이다. 즉 사람들이 그들 중 일부를 들을 것이다 라는 개념. 옛날 개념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개념, 동격의 that이죠. Building the brand, 브랜드를 구축하는 것이 어떤 돈이야? 아, 잘 쓰여진 돈이다 라는 옛날 개념. 브랜드를 구축하는 게 잘 쓰여진 돈이다. 그러니까 우리 루이비통은 이러이러하게 대단한 브랜드입니다라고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는 거죠. 이렇게 잘 쓰여진 돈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러한 개념 동격의 that이죠. 사람들이 믿는다라는 거예요. What they, 그들이 보고 그들이 읽은 것을 사람들이 믿는다 라는 옛날 개념인 거죠. 그래서 마케팅은 지금 구식 개념, 이걸 근거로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 어떤 충분한 메시지를 전달했을 때 사람들이 그걸 들을 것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는 게, 브랜드를 구축하는 게 잘 쓰여진 돈이다. 세 번째, 뭡니까? 우리가 사람들이 보고 들은 거를 뭐 하게 된다? 믿게 된다 라는 이 개념, 구식이다라는 얘기예요. 계속 가볼게요.
3번. 에. 최근에 initiative는 주창이라는 해석인데요. 주창이라는 말이 와닿지 않으면 새로 시작하는 계획, 새로 출시된 계획 이런 게 initiative거든요. 그래서 계획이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좀 중요한 그러한 계획. 최근에 initiative, 새로 계획된 계획이 있었어요. 또는 주창이 있습니다. 뭐 하려는 주창, 계획이냐면 take advantage of는 무엇을 이용하다의 뜻이죠. 웹 2.0 기술을 이용하려는 요 최근의 계획은요. 뭐냐면 그저 리액션, 반응에 불과합니다. 어떤 반응입니까? 적용하는 거예요. 옛날 기술을 새로운 미디어에 적용하는 그러한 반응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요. 2.0 테크놀로지라는 거는 그냥 인터넷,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이라고 보면 돼요. 광고 엄청나죠. 그리고 우리도 얼마든지 광고할 수 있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TV나 신문이나 어떤 잡지 또는 이제 지류 같은 걸 사용해서 광고를 했다면 지금은 이제 2.0 인터넷을 사용해서 이렇게 광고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게 옛날 생각인가라고 했을 때 이 최근의 계획은요, 그죠? 옛날 기술을 새로운 미디어에다가 매체에다가 접목시킨 그런 반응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최근에 저 2.0 기술을, 웹 2.0이죠. 2.0을 활용한 것도 이거 뭐냐? 그 옛날 기술을 새 매체와 합쳐놓은 것에 불과하다. 이것도 별거 아니다. 구식이다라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마케팅은 그래서요. needs to rethink, 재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메시지 뭐야? 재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첫 번째, 뭘 재고하냐? 그것이 지금 이 마케팅이 전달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한번 재고해 볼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 to whom, 누구에게, 치지 않을게요. To whom, 누구에게 그것이 지금 communicated, 전달되고 있는가? 그 마케팅이 지금 누구에게 전달되고 있는가? 그리고 세 번째, method, 이걸 재고해야 된대요. 지금 사용되고 있는 이 메시지를 한번 재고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해결 방안을 제시해 주고 있죠. 우리가 재고해야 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첫 번째, 우리가 지금 전달하고 있는 그 메시지를 한번 재고해 보자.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가? 두 번째, to whom, 그것이 누구에게 전달되고 있는가? 대상을 한번 제대로 재고를 해보자. 세 번째 뭡니까? 지금 사용되고 있는 방식을 한번 재고해보자 라는 거죠. 어떻게 전달되고 있는가 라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그 회사가 하나 있는데요. 그 회사의 주요 그 뭐라 그러죠? 그 회사의 로고. 근데 죄송합니다. 표현력이 부족해서. 아무튼 중요한 거기서 담고 있는 메시지라고 해야 되나? 메시지인가요? 그게 spread the message예요. 메시지를 퍼뜨리자. 그러면서 되게 이제 중요한 이제 이러한 것들을 해나가는 회사인데 재밌죠. 많은 회사들이요, are disappointed, 실망합니다. 어디에 실망하냐면 lack, 부족인데요. 유형의 수익의 부족에 대해서 내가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유형의 수익의 부족에 대해서 실망한다라는 거예요. 뭐에 대한 수익이냐면 그들의 multimillion, 수백만 파운드의 마케팅 활동이 있었고 그 마케팅 활동에 대한 on 그 수익, 유형의 수익의 부족에 대해서 실망한다라는 거죠. 마케팅을 실제로 했는데 수익이 없는 거예요. Advertising은요, remain, 이러하다라는 거예요. remain은 비동사와 같은 상태 동사로 쓰이죠. 뒤에 보어를 데리고 와서 비동사처럼 해석해 주면 됩니다. 광고는요, 그러니까요, 가장 큰 예산 항목입니다. 어디에 있어서요? 대부분의 회사의 마케팅 계획에 있어서요, 가장 큰 예산 항목입니다. 마케팅에 돈을 가장 많이 쓴다라는 거예요. 1년 예산 중에서. 계속 가볼게요. 광고는요, 아마도 fixture 그러면 고정된 거죠. 광고는 고정 항목입니다. 어디에 있어서요? 그 회사의 연 지출에 있어서 고정 항목입니다. 그걸 고정해 놓고 다른 예산 짜는 거예요. 그러나 management boards, 그 이사회는요, 회사의 높은 사람들은요, are 점점 questioning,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래야 하지? 왜 이걸 고정 지출로 놓고 이렇게 예산을 많이 쓰면서 항상 이렇게 예산을 짜야 하지? 라는 의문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브랜드 채널이라는 어떤 회사의 survey, 미안해요. 이 조사는요, illustrates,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이 요점을요, 잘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이 브랜드 채널이 조사한 거 한번 봐볼게요. 4, 5개 중 4개입니다. 다섯, 4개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큰 5개 브랜드 중에 4개가요, 한 번도 conducted 해본 적이 없어요. Any advertising, 어떠한 광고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요, 같은 것이 또한 true 여기에도 적용이 되는데요. For 7 out of 10, 10개 가장 빠르게 초고속으로 승진한, 승진이 아니라 초고속으로 성장한 브랜드의 7개에도 이것이 똑같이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상당한 브랜드들이 광고 없이 이렇게 크게 성장을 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there's no 없다라는 거예요. 증명된 causal 인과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Causal 옷 캐주얼 아니고요. causal 인과 관계가 없다라는 겁니다. 뭐랑 뭐 사이에? 광고와 그 재정의 성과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And 그리고요, advertising 광고는요, just 그저 tip 일각에 불과합니다. 부분에 불과해요. 뭐의? 녹고 있는 마케팅이라는 빙산, 비유적인 표현이죠. 지금 녹고 있는 마케팅이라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라는 거예요. 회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광고 말고 그 밑에 무수히 많은 것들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마케팅은 구식의 개념이고요. 밑에 실증까지 아까 그 브랜드 채널이라는 곳에서 조사도 나왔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제고해야 되고 마케팅은 수익을 내기 위한 일부에 불과할 뿐이다라는 게 이 글의 내용입니다. 빠방.